빛을 따라서. 빛을 따라서 매주 화요일 이 시간에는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 영적 성장의 비결에 대해 계속 상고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믿음에 굳게 서라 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 말씀은 성도의 영적 상태와 성장을 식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씨가 우리 마음 한가운데 떨어진 이상 영적으로 성장하기 마련입니다. 생명의 씨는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는 싹이 나고 줄기가 올라가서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성장과 변화를 맞습니다. 반면 생명이 없는 씨는 시간이 지나도 어떻습니까? 아무런 변화가 없고 성장하지 않습니다. 반면 생명은 바위를 뚫고 나오는 힘이 있습니다. 겨울에 앙상한 가지가 우리 눈에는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봄이 되면 생명이 꿈틀대어 그곳에서 새순과 푸른 잎이 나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는 것은 이처럼 엄청나고 놀라운 일입니다. 성품과 인격적 측면에서 어떻습니까? 타고난 성격과 기질은 바뀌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실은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의 씨는 주님의 성품으로 변화하게 합니다. 사랑의 측면에서 어떻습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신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 안에 떨어진 그리스도의 생명의 씨앗은 주님의 사랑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합니다. 신앙생활 측면에서 어떻습니까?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우리 안에 떨어진 생명의 씨는 이타적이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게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영적으로 성장해가는 원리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를 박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영적으로 성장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믿음의 줄기를 굳게 세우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를 박고 샘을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받으면서 믿음이 자라납니다. 믿음의 줄기가 저절로 올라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를 그렇게 자라나게 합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사 장에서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서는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하셨고 십칠 장에서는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칠 장에서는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상과 같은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믿음을 성장하는 줄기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뿌리가 깊을수록 그 나무는 건강하고 크게 자라납니다. 큰 나무를 보면 씨앗도 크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모든 씨앗은 작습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잘 자라듯이 매일 말씀을 먹고 그 가운데서 나오는 생수를 마시고 햇볕을 잘 받으면 성도의 믿음은 곱게 잘 자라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믿음이 자라나야 합니다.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믿음이 필요하긴 하지만 언제까지나 어린아이 같은 믿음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날이 더해갈수록 변화되고 새로워지며 강하고 담대해지길 원하십니다. 태풍이 불어도 늘 그 자리에 있는 나무처럼 어떤 환난과 시련이 올지라도 능히 이겨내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의 뿌리를 깊이 박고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말씀의 공급을 제대로 받지 못하면 믿음의 가지는 제대로 뻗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잘 공급받지 못하면 믿음의 줄기는 제대로 자랄 수 없습니다. 믿음에 굳게 선다는 것은 시제가 현재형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구주로 믿고 그 안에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공급받은 말씀과 하나님 은혜가 우리를 움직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아브라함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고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생리장이 끝나서 아기를 가질 수 없다는 것을 뻔히 알고도 하나님이 자손을 주신다고 했으니까 하나님이 낳게 해주실 것을 바라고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기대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해되어야 믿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이해 대상이 아닙니다. 이해되는 것은 학문의 대상이고 과학의 대상입니다. 성경은 이해되어야 믿는 것이 아닌 믿어야만 이해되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 홍해가 갈라진 것이 어떻게 이해됩니까? 그것은 이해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렇게 일하신 하나님 믿을 때 그 사실이 비로소 이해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믿음의 생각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사건과 역사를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깊이 박고 믿음에 굳게 섬으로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지를 확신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었습니다. 성경은 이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그가 믿는 바대로 주 안에서 행동했습니다. 반면 행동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비만이 생깁니다. 비만이 생긴 이유는 무엇입니까? 먹은 만큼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비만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은 것은 많은데 아는 것도 많은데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아서 영적 비만이 옵니다. 영적인 비만은 자기는 손가락 하나도 움직이지 않으면서 남을 판단하고 그렇게 하라고 요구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영적 비만 상태로는 균형 있게 성장할 수 없습니다. 이 방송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성도는 주 안에서 행하고 믿음의 줄기를 굳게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수동태로서 우리가 주님과 관계하고 믿음의 주를 바라볼 때 믿음이 옵니다. 한 주 동안 믿음의 주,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고 믿음의 줄기를 굳게 세움으로 성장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빛을 따라서 지금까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 지역번호 공이 삼일사일 오팔오삼 삼천백사십일 국에 오천팔백오십삼 번 서대문교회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